오. 이야. 그래, 옛날 도어즈는 이렇게 50번 방 들어오면 이렇게 돼 있지. 지금은 도서실 있잖아요. 와, 옛날에 이렇게 돼 있었지. 맞아. 야, 피규어 모션 봐. <laughs> 와, 진짜 옛날 피규어 모션이다 저거. 한번 여기 있는 책을 다 싸그리 찾아봅시다. 클리어. 원래 52번 방 여기에서는 원래 제프의 상점이 있었는데 이건 옛날 버전이라 없어. 제프가 없음. 제프가 아르바이트를 시작하기 전. 어? 불 이렇게 깜빡이는 거는 할트 아닌가? 그렇지. 야, 이 일자 복도 할트 오랜만이다. 완전 옛날 아트. 초기 때는 이렇게 뒤돌라는 문자가 별로 크게 안 나타났구나. 오케이. 야, 이 환풍구방 이거. 야, 진짜 오랜만이다 이거. 와, 이 환풍구를 3년 만에 들어가 보네 이걸. 와, 진짜. 진짜 오랜만이다 얘도. 이렇게 옆방으로 갈 수 있는 환풍구. 시크야, 면상 좀 보자. 어떻게 생겼니 지금은? 똥물에서 올라오는 시크. 아. 자, 아까 버그가 안 통하는 걸 알았기 때문에 좀 집중하면서 가자. 아깝다. 아까 버그 됐으면은 무조건 한 번 했는데. 클리어. 뿡. 93번 방. 원래라면은 90번 방 이후부터는 안 뜰? 거기 나오는데. 어우, 어두워. 아, 맞아, 맞아. 옛날엔 방 이랬던 것 같아. 그래, 이 방이지 원래. 와, 옛날 피규어 방. 와, 진짜 오랜만이다 여기 하는 것도. <laughs> 얘 거기잖아. 여기 그 지하실 있는데. 와, 진짜 개오랜만. 여기 숨어 있어야 되죠? 여기 제가 알기로는 여기 쭉 숨어 있다가 피규어 나가면은 게임을 진행하는. 근데 이거 문 열고 나서 앞으로 쭉 달리면은 피규어가 안 때리는 버그 있었는데 그거 될라나? 한번 해보자. 야, 뭐냐면은, 아, 너무 도박인가? 이게 약간 공략이었는데? 이렇게 떨어지잖아요. 이렇게 뛰는 거. 와, 이거 아직 되네 이거? 뭐 되는 거야 안 되는 거야 이거? 어, 뭐야, 안 되잖아 이거 이제. 100층 다시 왔습니다. 다시 한번 그 했던 방식으로 도전 한번 더 해봐야겠어.
그냥 이번엔 그냥 쭉 달릴게요. 쭉 달려, 쭉 달려, 쭉 달려. 아, 되네. 뭐 그거는 내가 아까 망설여서 그런 듯. 여기로 쭉 가서 열쇠 넣고 하면 되지. 엘리베이터 전원 오랜만이다. 오케이, 클리어. 이제 튀자. 옆문에서 피규어 나온다. 튀어. 아, 이거 원래 피규어 원래 안 왔었나? 어, 그냥 이대로 엘리베이터 들어가는 거였어? 오케이, 클리어. 오랜만에 하니까 색다르네.